안녕하세요, 낮잠전공입니다. 일단 다크엘프랑 암흑기사 이제 중간 점검 이제 어느 정도 키웠는지 보여드릴 겸 지금 영상 찍고 있고요. 용던에서 사냥하면서 먹은 아이템들 일단 좀 맡겨주고, 용던 사냥하면서 먹은 녹템들은 전부 다 제가 요 낚시 주화로 바꿨어요. 그래서 지금 6개 있네요. 일단 그럼 일단 낚싯대 50개 구매하고 스타로 날라가서 스킬 또 팩 나온 게 있거든요. 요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다크엘프 나와라, 제발. 영웅 하나 가자. 뽑기로 영웅 하나 배우자. 에라이. 일단 푸시 보상이나 받고. 그러면은 푸시 보상 암흑기사한테도 왔겠죠? 모두 받기. 일단은 암흑기사 같은 경우에는 73에 57.6%까지 지금 성장했고요. 암흑기사는 얘만 돌린 게 아니라 본 캐릭터 뭐 오아시스라든지 뭐 오림의 증표라든지 아니면은 또 오만의 탑 요런 것도 같이 돌리면서 키우고 있는 거라서 순수하게 암흑기사는 24시간 돌아가지는 않았어요. 대신 다크엘프 같은 경우에는 거의 24시간 요 캐릭 하나만 돌아갔고요. 그리고 낚시까지 좀 해줄게요. 지금 다크엘프는 71에 62%까지 올렸습니다. 아직 다크엘프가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데 명코 8만 개 모아서 다일 스킬 또 빨리 배워야 되는데 아직 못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크엘프가 또 렙업도 좀 하고 힘도 찍고 하면서 좀 확실히 못 잡는 속도라든지 유지력 이런 게 좀 좋아지긴 했거든요. 다크엘프 캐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종종 낚시도 해주면서 벗땅이랑 용던 막 이런 데 다 돌고 낚시해서 또 아인 채우고 경험치도 먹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아마 암흑기사랑 비슷하게 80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중에 렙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암흑기사를 풀로 돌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결국은 다크엘프한테 좀 따라잡힐 것 같긴 하거든요. 왠지. 왜냐면 다크엘프는 키우면서 이제 명코로 뭐 스킬들 더블 브레이크도 그러고 추가 스킬들도 더 배울 거고, 암흑기사는 이제 명코로 배우는 스킬은 하나도 안 배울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은 결국은 다크엘프한테 따라잡히거나 좀 비슷하게 80을 찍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낚시에서 얻는 경험치랑 낚시하면서 물고기들 같은 거 잡으면은 얘 블랙 루비나로 또 경험치 먹고 아인 또 확 증가하고 이런 것들도 좀 쏠쏠하거든요. 오히려 낚시로 렙업하는 게 더 빠를 지경이어서, 그리고 저는 이게 낚싯대 하나하나가 귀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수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자동도 한번 돌려봤었는데 와, 이게 자동 하니까 그때 이거 놓치는 거 물고기 한 마리 한 마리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경험치도 경험치고 아인도 어떻게 보면 물고기 놓치면 아인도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수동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녹템을 많이 먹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뭐 대단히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찍을 때 말고는 뭐 드라마나 예능 같은 거 하나 켜놓고 낚시 그냥 이렇게 또 한편에다가, 모니터 두 개거든요 제가. 사실은 모니터 총 3개긴 한데 어쨌든 1번 모니터에 영화나 드라마 예능 틀어놓고 2번 모니터로 낚시 틀어놓고 그러고 있습니다. 중간 점검 잠깐 렙업 어디까지 했는지 말씀드려봤고요. 지금 창고가 20칸이 꽉 찼는데 여기 수호석을 제가 가만히 놔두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수호성 지를 건데요. 뭐 지를지 고민하다가 아툰에 여기 이제 확률적으로 데미지 reduction이 발동한다. 너무 좀 달 몸빵이 약해서 1%지만 reduction 발동하는 걸로 할까 하거든요. 다른 거는 일단 잘 모르겠어요. 사실 뭐가 뭔지 잘 몰라가지고 뭐든 되겠죠? reduction 발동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3분의 1. 뭐야, 이것도 꽝이야? 야, 진짜 나 개꽝손이네. 와, 이걸 3분의 1에서 이렇게 다 날려먹는다고? 와, 야, 다행이다, 씨. 그래도 두 칸은 갔다. 그 다음에 데미지랑 이렇게 있는 거 요거 뽑으면 될 것 같아요. reduction도 있고 여러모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암흑기사 상급 각인상자 49개 모았는데 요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싸울? 오! 무관의 장갑 대박! 마투, 마망, 보망만 더럽게 많이 나왔네요. 근데 이거 무관의 장갑 개이득인데요? 각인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거 지금 아덴 기사단 장비 나중에 다 기간 날아가고 나면은 요거 무관의 장갑 질러서 끼면 되겠죠? 지금은 일단 아덴 기사단 장비 껴주고요. 그리고 뭐 다른 거는 싸울 뭐 컬렉템이니까 지르고, 싸울 많이 나왔네요. 이거 각인템은 낚시에서 교환도 안 되거든요. 일단 마망은 일단 다 여기다 팔아야겠다. 마투도 다 팔고 보망도 팔고. 그리고 제가 데이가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컬렉템 할 겸 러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한 번에 9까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개? 10개 한 번에 9까지. 하나 쓸려나? 과연 몇 개나 살아남을지. 안전구간 이제 3개, 2개, 하나? 야이씨, 다 날라갔네. 여기서 뭐 축대라도 나오나? 아, 경질 5개. 소박하네요. 일단 아쉽지만 다음에는 각인상자 좀 더 많이 모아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